이 청소년 오케스트라에는 어, 많은 애들이 모여서 할 수 있고, 그리고 어, 그 어, 어, 오케스트라를 참여하면서 어, 책임이라든가 질서라든가 배려, 협동, 그리고 그 인내심 같은 거, 이런 거를 다 배울 수가 있다. 절제도 배울 수가 있다. 베네수엘라 엘 시스테마가 이제 그 저한테는 하나의 좋은 그, 어, 어, 전례였고 어떤 검증된 방법이었어요. 결국은 금난수 선생님을 찾아가게 됐고, 어, 금난수 선생님은 어, 클래식의 대중화 운동에 아주 오랜 기간 동안 그 기여하신 바가 크고, 단순한 무슨 교육이라든가 가르치다는 이런 게 아니고 금난수 선생 스스로 그 아이들과 소통하려는 그런 노력을 하는 그런 어, 모습이 있어요. 예, 어떤 권위주의라든가 그런 걸 내세우기보다는 다 똑같은 입장에서 너와 나 어린 어, 뭐 열 살 배기 학생이나 나나 같이 서로 대화하면서 웃으면서 얘기할 수 있는 그런 관계라는 그런 전제에서 출발하니까, 사실 우리나라 사람들이 표현하는 그 이, 방법이 상당히 서투르잖아요. 근데 그, 그런 농촌 지역에 에, 정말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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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런 경험이 전혀 없는 애들한테는 굉장히 어려운 <laughs> 그런 순간일 수가 있어요. 근데 그것을 금난 선생님이 잘 이끌어가지고 지금 이제 어, 가면 뭐 어, 정말 그 밝은 표정을 명랑한 그런 아이를 바뀌는 걸 볼 수가 있고, 어, 아이들에게 에, 친구를 사귈 수 있는 그런 어, 기회를 만들어준 것도 있죠. 또 악기라는 걸 통해서 악기라는 걸 통해서 자기 자신을 발견하는 그런 기회를 만들어줄 수가 있었던 거죠. 사실은 전 국민의 에, 지지와 격려가 필요하다고 봐요. 그래서 작년도에 세종문화회관에 에, 올린 겁니다. 에, 청소년들을 위한 이런 그 이 오케스트라 운동이라는 것이 이렇게 다양한 방법으로 진행될 수 있는 어, 나라, 그 나라가 대한민국이다. 그리고 어, 그 중심에 KYDO가 있다. 그리고 금난 선생이 있고 농어촌 희망재단이 있다. 저는 이것으로서 아주 행복해질 수가 있는 거죠.